매일 공감 연습 강의 이십삼 번 이중구속의 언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Double bind라고도 합니다. 미국의 언어학자인 그레고리 베이트슨의 이론인데요. 상반되는 메시지가 동시에 전달되는 것을 말합니다. 예를 들면 그래, 밥 먹기 싫으면 먹지 마. 쫄쫄 한번 굶어봐 라고 아이한테 말을 합니다. 근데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래도 세 숟가락만 먹자. 먹으라는 얘기예요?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? 엄마의 의도는 알지만 아이는 헷갈리게 됩니다. 이렇게 이중구속의 언어를 사용했을 때는 순간적으로 마음에 없는 말을 했잖아요. 그러면 빨리 수정해서 수습해야 됩니다. 뭐 이미 한 말을 주워 담을 수는 없죠. 근데 사과하고 어, 바로 잡을 수는 있습니다. 어, 이 수정하고 수습하는 과정의 내용은 문제풀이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진심이 아니었음을 꼭 알려줘야 되고요. 그래서 아이도 납득하고 혼란에서 빠져나와 아, 안도할 수 있습니다. 이 이중구속의 말을 자주 들은 아이의 그 부정적인 그 영향을 보면 첫 번째는 혼란스러워집니다. 자신의 판단을 믿을 수 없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어느 것이 옳은 건지 헷갈리기 때문에 선택을 잘하지 못하고 무기력해집니다. 가장 큰 어, 악영향은 내면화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자신과의 소통도 어려워집니다. 스스로 어, 힘들면 쉬어도 돼 라고 스스로 마음을 가졌다가 어느 순간 내가 지금 이렇게 쉴 때야? 라고 혼란스러워하게 된다라는 거죠. 앞으로 여러분 이중구속의 언어는 사용하지 않기를 바라며 만약에 사용했다면 빨리 수습, 수습해서 아이로 하여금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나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